삼십구 문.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무엇입니까? 답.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그분이 나타내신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관련 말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서 육 장 팔 절. 해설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삼 문은 성경이 주로 가르치는 두 가지를 다룹니다. 그 두 가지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믿어야만 하는지에 대한 것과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가 무엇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은 이에 따라 전반부인 일에서 삼십팔 문에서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어야 할 바를 다루고 후반부인 삼십구에서 백칠 문에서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를 다룹니다. 이 책도 이 구성에 따라 상권과 하권으로 나뉘었습니다. 상권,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어야 할 바. 일. 서론, 인생의 목적과 성경. 이. 신론, 하나님의 속성, 삼위일체, 작정, 창조, 섭리. 삼. 인간론, 사람의 죄와 그 죄의 결과. 사. 기독론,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오. 구원론 일. 구원의 적용과 구원의 서정. 육. 종말론, 사람의 죽음과 부활. 하권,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 칠. 교회론 일. 율법과 십계명. 팔. 구원론 이. 믿음과 회개. 구. 교회론 이. 은혜의 수단.
똑같은 요구일지라도 요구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 권위와 무게가 달라집니다. 살인범이 강도에게 착한 삶을 살라고 훈계한다면 어떨까요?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고 무시당할 것이 뻔합니다. 반대로 일평생에 걸쳐 배우자와 함께 건강한 가정을 세운 노인이 철없는 젊은이를 타이른다면 어떨까요? 그 무게가 남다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의 후반부인 삼십구에서 백칠 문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를 다룹니다. 이 요구의 무게를 제대로 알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소요리 문답 일에서 삼 문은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책의 상권을 통해 하나님의 신분과 사역을 잘 이해한 사람은 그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무를 다루는 학원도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나타내신 뜻에 복종해야 합니다. 사람은 역사와 경험을 통해 나름대로 도덕과 윤리, 법과 규칙을 만듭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기준과 생각은 시대와 상황에 따라 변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영원한 진리를 판가름하는 능력이 없습니다. 인간의 인식은 얼마나 불안정하고 부정확한지 모릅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직관과 경험, 역사와 학문 등을 통하여 획득한 도덕이나 윤리, 세계관은 절대로 순종의 궁극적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적 기준이 됩니다. 소요리 문답 이 문은 이에 대하여 구약과 신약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도록 지도하시기 위한 유일한 규칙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뜻과 진리를 나타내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절대로 진리를 알 수 없습니다. 유한은 무한을 인식하지 못하는데 사람은 유한하고 하나님은 무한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중요한 차이점 중 하나는 하나님이 진리를 계시하셨는지의 여부입니다.
다른 모든 종교는 사람이 스스로 신을 만들고 섬기는 법을 창안해낸 결과입니다. 심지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어 버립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찾아오시어 진리를 나타내신 것에 기초를 둡니다. 또한 사람은 하나님이 나타내신 뜻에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통하여 당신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과 뜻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런데 자연, 역사, 양심을 통한 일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흐릿하게 알려줄 뿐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성육신 하시기 전까지 그분의 뜻을 분명하게 알리기 위해 제비뽑기, 우림과 둠빔, 꿈과 환상, 기적 및 예언 등을 통하여 특별한 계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특별 계시를 망각과 왜곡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문자로 기록하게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